예, 앞에 바라봐 주시고, 네, 약간 좌측부터 한번 보시겠습니까? 예, 시선 좌측 주시고, 네, 가운데 부탁드리고요. 네, 살짝 오른쪽도 한번 봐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잠시 아래에서 대기해 주시고, 다음으로는 김동휘 배우님 입장하시겠습니다. 차탁한 역을 맡은 김동휘 배우님. 예, 시선은 약간 좌측부터 왼쪽부터 살짝 진행하겠습니다. 네, 가운데 봐주시고, 예, 오른쪽도 봐주시고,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잠시 아래에서 대기해 주시고, 다음은 찡퍼킹 역을 맡으신 김성철 배우님 입장하시겠습니다. 예, 시선 약간 좌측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예, 가운데 봐주시고요. 예, 우측도 한번 봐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잠시 무대 아래에서 또 대기해 주시고요. 다음으로는 임상진 기자 역을 맡은 손석구 배우님 모시겠습니다. 네, 시선은 좌측부터 보시겠습니다. 네, 가운데 봐주시고요. 네, 오른쪽도 살짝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럼 아래에서 잠시 대기해 주시고요. 이번에는 티말랩 역을 맡으신 김성철, 김동휘, 홍경 배우 3인 컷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세 배우분들 올라와 주세요. 네, 중심으로 해서 서주시고, 예, 시선 좌측부터 보겠습니다. 네, 가운데 봐주시고요.
네, 오른쪽도 한번 봐주십시오. 예, 가운데 한번 다시 볼까요? 네, 감사합니다. 그대로 계시면 저희 손석구 배우님 올라오셔서 4인 컷 진행하겠습니다. 네, 네 분, 예, 시선 또 좌측 먼저 맞추겠습니다. 좌측부터 봐주시고요. 네, 가운데 봐주십시오. 네, 오른쪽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가운데 보시고 조금 더 편한 포즈 한번 마지막으로 가운데 할까요? 네. <laughs> 네, 가운데 봐주시고. 네, 감사합니다. 그대로 계시면 저희 이제 마지막으로 안국진 감독님까지 모시고 예, 5인 단체 컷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감독님. 네. <laughs> 감독님 위치해 주시고요. 예, 예. 예, 왼쪽부터 시선 보겠습니다. 네, 가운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른쪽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가운데 보시면서 예, 댓글부대 화이팅 포즈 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댓글부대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가운데 봐주시면 됩니다. <laughs> 네. 예, 이것으로 저희 포토타임 모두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무대 아래로 내려가 주시면 됩니다. 예, 이렇게 포토타임까지 마무리했고요. 예, 댓글부대는 3월 27일 개봉 예정하고 있습니다.